소세랑 주나 보다.
아, 그런가 보다.
오. 오.
야, geht.
Danke.
Dankeschön.
뭔가 소스 더 필요하면 더 뿌려도 되나 봐.
Tschüss. 어, 괜찮은 것 같아.
됐어?
어, 아, 신난다. 냄새 너무 좋아.
맛있어 보여.
음. 아, 이거 소스 나 집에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
앞에 조심. <laughs> 응.
이거 카레 녹여가지고
응.
케첩 뿌리면 이 냄새 날 것 같아.
구성이 저번에 우리 할레에서도 브라트부르스트 사 먹어봤잖아.
어, 그지?
버거보다 좋은 것 같은데?
이거보다 좋은 것 같아.
응, 응. 맛있겠다. <laughs>
맛있겠지?
맛있겠다. 먹어봐, 먹어봐.
큰 놈으로다가 먹어보겠습니다.
오호, 좋아요. Wie schmeckt das?
음, Lecker.
Lecker?
Lecker schmecker.
<laughs> Lecker schmecker야?
Ja, genau.
오, die ist so groß.
맛있다.
맛있어?
음, 5유로면 싼 편인 것 같은데?
음,
다른 길거리 음식점에 비해.
음,
빵 생각보다 부드럽네?
음. 지난번에 먹었던 빵은 좀,
딱딱했는데.
맛있네.
그니까.
단 거 파는데 앞에 애기들 줄 서 있어. 단 건 못 참지.
귀엽네.
응. 그럼 저희는 잘 놀아보겠습니다. 안녕.